자, 이번 예제는요, lambda expression이라는 이름으로 프로젝트 만들고 C# 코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람다식, 자, lambda expression. 자, 람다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람다식은요, 그냥 어떤 이제 method를 단순화시켜주는 기능을 하는 거고요. 어떻게 보면 람다식 같은 경우는 얘가 C샵으로 보면 C# 3.0 때 나왔습니다. C# 3.0 때 소개가 됐던 기능이고요. 우리가 이제 무엇인가를 대신해 주는 거, 뭐 제가 그냥 한 줄짜리로 정했을 때 그 이제 대리자, delegate를 한 줄로 정의할 때 제가 어떻게 정의하냐면 다른 method를 대신 호출해 준다라고 제가 정의를 했습니다. 그게 이제 delegate인데요. 예를 들면 delegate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delegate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elegate인데요. 모양이 method signature를 한번 여기다 써보면 반환값이 없고요. delegate 이름을 그냥 람다로 할게요. 람다라고 할게요. 그리고 매개 변수도 없는, 즉 반환값도 없고 매개 변수도 없는 method를 대신 호출해 줄 수 있는 대리자를 람다라는 이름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요. 그래서 람다식을 사용하려면 첫 번째로 뒤에서 더 쉬운 방법이 있겠는데요. 일단은 대리자를 먼저 선언하고요. 첫 번째로. 그러면 대리자를 선언했으면 그 대리자형 객체를 사용해서 뭐 대리자 객체의 람다식을 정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람다란 이름의 대리자 객체에다가요. Hi라고 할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예제를 들 때 제일 많이 쓰는 거는 hi를, 그러니까 hi에다가 뭘 담아줄 거냐면 일부러 줄바꿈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개 변수도 없고요. 반환값도 없는 경우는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goes to 연산자라는 게 사용합니다. arrow 연산자. 즉 화살표 연산자라고 해서 arrow, 이제 화살표라고 발음해도 되고요. lambda operator라고도 발음하고요. 아니면 저는 그냥 goes to 연산자에서 goes to 뭐뭐에서 뭐뭐로 이동해서 goes to 연산자 자를 사용해서 이제 뭔가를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매개 변수 없는 반환 모양은 매개 변수 있는 거는 뒤에서 또 설명 되겠지만요. 요번 예제에서는 매개 변수도 없고요. 반환값 없는 거는 반환값 없이 그냥 여기서 CW 탭 탭 눌러서 그냥 요 hi란 이름의 람다 객체, 이제 그 대리자 객체로 호출해주면 화면에 안녕하세요를 출력해주는 기능을 구현해주고 싶다. 이렇게. 그래서 반환값 없이 그냥 뭔가 처리하고 마는 거. 뭔가 처리하고 이제 본문, 그 method 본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method 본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근데 굳이 여기서는 뭐를 그 괄호를 붙여줄 필요가 없고요. 이렇게 반환값도 없는 형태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실행시켜보면 hi 괄호 열고 닫고 실행시켜주면 우리가 예상한 대처럼 이제 console 점 write line 안녕하세요를 hi라는 이름으로 대신 대리해서 실행을 시켜주는 겁니다. 이렇게요. 근데 이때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요거 이제 요거에다가 그 실제 method 본문을 지정을 해주면 되는데요. method를 지정을 해주면 되는데 그거를 좀 더 단순화시켜 놓는 모양, 뭐 매개 변수도 없고 반환값도 없이 그냥 바로 화면에 출력해주는 기능을 구현해주고 싶다면 이런 식으로 람다식으로 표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냥 세 번째로 호출해주는 부분도 주석 처리해 보면 대리자 객체를 호출해 줄 수 있는 거죠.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하고 실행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예상한 대로 안녕하세요 출력해주는 간단한 예제입니다. 이게 람다식이에요. 요만큼. 요 모양 자체가 goes to 연산자, arrow 연산자, 화살표를 나타내는 arrow 연산자 또는 lambda operator라고 이렇게 발음하는 요거 equal 이제 화살표 모양자, equal 꺽쇠 요 모양을 사용해서 여기에서 여기로 이동해라. 그래서 goes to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goes to 연산자를 사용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즉 반환값도 없고 매개 변수도 없는 경우는 이렇게 이제 매개 변수도 없고 반환값도 없으면 그냥 바로 뭔가를 처리해라. 이렇게 사용해 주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람다식의 가장 기본적인 모양이고요. 람다 이제 요런 모양을 goes to 연산자를 사용하는 것을 우리는 람다식이라고 한다. Lambda expression이라고 한다라고 일단 첫 번째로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이번에는요. 이제 매개 변수도 있고 반환값도 있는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lambda expression args라고 이제 제목을 한번 잡아봤고요. 매개 변수 있는 거. 그래서 public한 delegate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반환값이 void가 아니라 반환값이 method signature를 한번 그대로 흉내 내보는 거예요. 반환값이 정수형이고요. 이제 그 뭐냐 그 이제 그 뭐냐 delegate 이름이 그냥 람다라고 그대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매개 변수는 정수형 i를 뭐 받아서 그냥 요 모양 이제 해서 매개 변수 하나를 받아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결과값, 이제 매개 변수도 있고 반환값도 있는 것을 람다란 이름으로 대리자로 대신 호출해주는 형태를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그럼 여기에다가 어떤 method, 이제 매개 변수도 있고 반환값도 있는 method를 담아서 호출을 대신해 줄 수도 있는데요. 그거를 우리는 어떻게 다시 여기서 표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람다 객체를 하나 만들고요. 뭐라고 할까요? 자, 이제 square라고 할까요?
square라는 이름으로 이제 i 곱하기 i를 넣어주고 싶다. 그러면 자, 그럼 요거에다가 객체를 담아줄 건데요. 이렇게 한번 담아주도록 하죠. 그래서 매개 변수가 하나 있는 거니까요. 이제 요게 매개 변수 없는 모양이잖아요. 이제 매개 변수 없는 모양에다 이제가 뭐를 해줘야 되는 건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벌써 빨간색이 뭔가 뜨네요. 예. 이렇게 보면 대리자는 인수를 0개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우, 똑똑하네요, Visual Studio. 그러면 여기에 이제 매개 변수를 전달해 줘야 돼요. 넘겨준 게 i면 i로 해도 되고 그냥 x로 해도 되고요. 그러면 x가 넘겨주면 반환값이 해주는데 return이란 키워드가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여기 자리에서 해주면 그냥 여기에서 실행되는 식 expression 자체가 return이 돼요. 그러면 x는 x가 넘겨주면 x goes 이제 x goes to x 곱하기 x를 하게 되면 x가 넘겨주면 그거를 두 번 곱해서 그 결과값을 return을 해주는 이런 형태로 이렇게 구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만 해줘도 되고요. 그러면 요거를 매개 변수 있는 경우 하나 있는 경우는 이것도 생략도 가능합니다. 아하, 좀 더 간결해졌네요. 이렇게. 아, 자꾸 알람이 울려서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람다식 square라는 이름의 method 이렇게 구현해 줄 수가 있겠고요. 그럼 CW tab tab 눌러서 square를 호출해 주고요. 예를 들면 3을 입력해 주면 3, 3, 9에서 3 곱하기 3은 9를 반환시켜서 9가 출력이 될 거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괄호를 넣어줘도 되고요. 안 넣어줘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자, 그러고 나서 컨트롤 F5번 눌러서 실행. 자, 역시 예상한 대로 9가 출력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예. 뭐, 한번 더 출력해 볼까요? Square 4를 입력하면 당연히 4, 4, 16이 출력이 되겠죠. 예, 이렇게 출력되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매개 변수가 하나 있고 이거에 대한 결과값이 자동으로 return이 되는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좀 더 코드를 그냥 여기 부분을 method로 대체를 해주, method 따로 만들고 method 이름을 여기다가 지정을 해줘도 되는데요. 그거보다 좀 더 간결하게 람다식을 사용하게 되면 x goes to x 곱하기 x를 반환을 시켜주는 이런 형태로 우리가 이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요번에는 이제 이번 예제는 람다식인데요. 매개 변수도 있고 반환값도 있는 경우는 이런 모양을 매개 변수 하나일 때는 이렇게 괄호 생략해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반환값도 있는 경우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한 번 더 나갈까요? 타입을 직접 선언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리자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죠. Delegate. 반환값도 있고 매개 변수도 있는 건데 이번엔 boolean 타입으로 한번 반환시켜 주는 걸 method signature를 한번 흉내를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이름 뭐로 할까요? 여러분들 원하시는 이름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냥 람다라는 이름 하고요. 매개 변수는 매개 변수 두 개를 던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string 형식의 뭐 메시지하고 뭐 정수 형식의 뭐 len 이렇게 한번 뭐 이런 모양, 문자열과 정수형이 넘겨준 모양이다. 그럼 람다식을 요 모양, 매개 변수가 두 개이고 반환값이 참 또는 거짓인 타입을 람다란 이름의 대리자로 대신하겠다. 그러면 요 모양을 method를 따로 만들어 놓고 지정을 해줘도 되겠죠. 근데 그거를 그냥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한다? 그냥 그 이제 lambda expression만 집중하기 위해서 람다 형태로 뭐 is 뭐 is long이라고 할까요? 뭐 어떤 메시지가 넘겨줘 오면 그 메시지가 어떻게 된다? Is long이란 이름의 그 람다 이제 대리자를 하나 만들고요. 거기다가 이제 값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내가 안녕하세요. 그냥 뭐 제일 많이 쓰는 단어니까요. 안녕하세요가 세 자보다 더 크냐를 물어보고요. 뭐야, 다섯 자보다 더 크냐를 물어보고 싶다라는 거죠. 그럼 참 또는 거짓을 반환을 시켜준다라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떻게 해주냐면 이렇게 안녕하세요가 뭐 여기에 들어오는 게, 아, 여기 안녕하세요를 들어오는 게 아니라, 아, 요거를 뭐 예를 들면 저거랑 모양을 똑같이 하죠. String 형식의 메시지를 넣어주고요. 정수형에 뭐 예를 들면 여기다가 뭐 len을 이렇게 직접 저 타입을 직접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어떤 식으로 해줄 수가 있어요? 메시지에 length가 넘겨준 len보다 크냐 작으냐를 따져서 참 또는 거짓 값을 반환시켜줘요. 물론 이런 경우는 일단은 이 모양부터 보죠. 그래서 매개 변수 두 개 있는 경우는 이렇게 괄호를 묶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매개 변수가 하나 있을 경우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근데 매개 변수가 두 개인 경우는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얘를 isLong이라는 이름의 이제 대리자를 호출해주고자 한다. 그럼 isLong 물어보는 거죠. 야, 안녕하세요가 여섯 자죠. 다섯 자보다 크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얘를 CW 탭 탭 눌러서 바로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게 되면 얘는 당연히 true가 되는 거고요. 그럼 다시 한번 CW 탭 탭 눌러서 isLong 반갑습니다가 열자보다 크냐 거짓이다. 이런 경우는 false가 나올 거고요.
나올 거고요. 이런 목적으로 사용되는 거죠. 실행시켜 보면 역시 뭐 true, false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런 경우는 이제 매개 변수 두 개 있는 경우 같은 경우 이렇게만 해놔도 되는데요. 뭐 이제 만약에 사용할 때 정확한 데이터 타입을 주고 싶다면 string 형식을 주고요. 여기는 int 형식으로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요. 아예 타입을 선언, 타입을 declare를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도 내용은 동일합니다. 자, 내용은 동일하게 true하고 false 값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론 생략해서 사용하는 게 더 깔끔해 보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사용하는 과정에서 아, 얘가 string이었는지 integer였는지 이제 헷갈릴 수도 있다. 그런 경우는 직접 어떤 타입을 여러분들이 직접 선언을 해주시는 것을 권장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multiline 여러 줄, 람다식에 여러 줄이 들어올 경우는 똑같습니다. 중괄호로 묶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delegate를 하나 만들자. 그냥 반환값이 없고 그냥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뭐 이제 hi란 이름으로 뭐를 만들겠자 해주고요. 그냥 매개 변수 없는 형태로 이렇게 이제 하나 그 delegate 하나 만들어주고요. 매개 변수도 없고 반환값도 없고 대신 여러 줄을 사용을 해보고 싶다는 거죠. hi의 소문자 i로 이제 대리자 객체를 만들고요. 자, 람다식을 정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empty goes to 뭐뭐뭐. 근데 여기에 cw tab tab 눌러서 그냥 안녕하세요만 하면 안녕하세요만 출력되는 대리자가 만들어지는 거죠. 예, 이렇게. 자, 실행. 자, 그럼 실행하면 실행이 돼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이게 첫 번째 예제랑 똑같은 거죠. 그럼 안녕하세요 하고 또 반갑습니다를 한번 더 놓고 싶어요. 넣어놓고 싶어요. 그러면 얘는 따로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두 개씩을 묶어서 관리를 해주고 싶다. 그러면 goes to 연산자에다가 중괄호 열고 요쯤에서 닫고, 뭐 여기는 어떤 매개 변수가 들어와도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묶어서 관리를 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여기는 중괄호 아니 그 여기가 이제 하나의 구문이 끝나는 부분이니까요. 여기를 문자로 이렇게 묶어주고요. 이게 모양이 났나요? 이게 모양이 났나요? 예. 자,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법을 써두는 거고요. 얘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네요. 기본값이 컨트롤 K, 컨트롤 D. 자, 그러고 나서 실행시켜 보면 한 번 호출할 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가 출력되는 예제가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람다식의 여러 개의 기능을 구현해주고 싶다. 그러면 기존의 그 method body를 만드는 것처럼 중괄호 열고 닫고로 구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됐죠? 자, 그러면 마지막 예제로요. 이제 func 대리자를 한번 사용해서 한번 람다식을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unc 대리자는요, 우리가 람다식을 사용하려면 매번 이제 delegate를 선언했어요. 근데 이게 모양상으로 항상 선언하고 뭐하고 이제 하는 건데, 그거를 이제 한 줄로 한 줄로 처리를 해줄 수 있는 게 func 대리자입니다. 그래서 func 대리자는 func라는 이름의 func of t 형태를 갖네요. 네, 이렇게.
자, func라는 이름의 대리자가 이제 표준 대리자를 제공해 주는데요. 예를 들면 앞에서 했었던 거를 얘 형태대로 이제 변환을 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요, func 대리자에다가 뭐 이제 만약에 result 이제 반환값을 하나 만들어주고요. 반환값을 하나 만들어주고 뭐 이제 매개 변수를 예를 들면 매개 변수 있는 걸로 할게. 이제 매개 변수가 첫 번째는 매개 변수들 나타내는 거고요. 두 번째는 반환값을 나타내고요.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줄 수 있고요. 그러면 아까 했었던 것 중에서 square. 자, square라는 이름의 이제 대리자를 하나 만들어라. 그럼 만들고 얘는 이제 매개 변수가 하나이니까 x goes to x 곱하기 x로 이렇게 반환시켜주는 square라는 이름의 뭐를 만들자? function 이제 대리자를 하나 만들자. 그러니까 대리자 개체를 따로 만들어 놓고 할 필요 없이 얘를 통해서 바로 매개 변수는 정수형이고 반환값은 첫 번째 이제 맨 마지막 것은 반환값이고요. 이제 첫 번째 것은 뭐다? 이제 매개 변수를 나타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func 대리자를 하나 만들어줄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CW 탭 탭 눌러서 square에 이제 3 곱하기 3은 얼마입니까? 그러면 9를 반환시켜서 출력시켜주는 예제를 이런 모양으로 엄청나게 간결하게 모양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자, 실행시켜 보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3 곱하기 3은 9를 반환시켜주는 square란 이름의 이제 대리자 개체가 하나 만들어진 거죠. 그러면 앞으로는 요걸 사용할 겁니다. 예, 앞으로는 요걸 사용하는데요. 어쨌든 기존의 대리자 개체를 통해서 만들었던 거를 공통적으로 이제 func 대리자를 통해서 좀 더 편하게 이렇게 람다식을 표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func, 뭐 action, predicate 뭐 등 계속 나올 텐데요. 일단은 람다식에 대한 내용은 이번 예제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어떤 람다식을 담아 놓을 수 있는 그릇은 그만큼의 어떤 lambda expression을 담아 놓을 수 있는 그릇은 이제 func란 이름의 대리자 또는 뭐 액션이라는 이름의 대리자 뭐 아니면 이미 있는 .NET에 있는 기능들을 사용하는 거에 포커스를 맞춰주고요. 우리가 직접 만드는 것보다는 이미 있는 것을 사용을 하는 거에 포커스가 많이 맞춰질 겁니다. 자, 어쨌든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이 그 람다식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람다 operator인 goes to 연산자를 한번 사용을 한번 해봤고요. 아, 이거에 대한 이제 매개 변수가 있는 경우, 없는 경우, 이제 하나 이상일 때는 뭐 괄호, 소괄호로 묶어줘야 되겠죠. 그리고 여러 줄을 처리해주고 싶다면 뭐 중괄호 열고 닫고를 사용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자, 이러한 여러 가지 람다식에 대해 여러 가지 모양에 대해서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